아. 뽀뽀? 아, 뽀뽀하는 거야? 영상 속 아기가 좋아요? 서은이야. 서은이 또 머리카락이 묻었다.
뽀뽀? 에헤. 이거, 이거, 이거. 아.
아? 어? 아?
아이고, 얘 일어나려고 그러네.
아니, 이게 이제 안 뜨겁지? 아? 이거 잘 먹어요. 엄마가 45초만 데폈더니 금방 식어버리네.
아. 아.
아.
엄마? 아빠?
어?
아.
엄마. 엄마는 뭐 할 말 있어? 지금 계속 눈 맞춤하고 있네. 서은아.
아이고. 엄마?
서은이 퓨레 먹을 거야? 퓨레? 아.
아.
퓨레 먹을 거야, 퓨레? 치즈 먹을 거야, 퓨레 먹을 거야? 치즈? 퓨레? 헉, 뭐 먹지? 서은이가 그거 다 먹어야, 그거 다 먹어야지. 퓨레 아니면 치즈 줄 텐데. 어, 뭐 먹지? 우리 서은이 뭐 먹지? 어? 이쁜 다리. 어? 어? 커다란, 커다란 사과가 하늘에서 다 이쁜 다리.
다리.
이쁜 다리.
이쁘게.
어. 사각사각 사각사각 사각사각. 두더지가 사각사각. 아. 두더지가 사과를 앙 먼저 먹었지요. 응. 사각사각 사각 사각 사각. 그 다음에 누가 오지? 뽀르르 개미들이 오지요? 뽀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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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미들이 그 다음에 와요. 그 다음에 누가 와요? 서원이가 좋아하는 나비야, 꿀벌아. 나비랑 꿀벌이 오지요? 냠냠냠냠냠. 아, 달콤해 하고 오지요? 응. 그 다음에 누가 오더라? 다람쥐랑 토끼랑 돼지였나? 아,
어?
이게 식어서 그래? 아, 오고.
음.
오이?
응?
또 누가? 또 누가? 새벽 내내 방귀 낀 사람 누구예요? 나, 아, 어? 응가, 응가, 어.
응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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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지 쑥, 팬티 쑥, 변기 위에 털썩. 응가하자 끙끙, 응가하자 낑낑, 똥이 뿌지지, 오, 와! 나왔다, 똥.
아.
아. 응가야, 잘 가. 서원이 응가. 응가 누구 있어요? 뭐 하려고? 서원아.
언니 앞에 보세요.
어?
어?
커다란.
어.
엄마가 아직 커다란 사과. 아, 동물 친구들 아직 덜 말했던 것 같은데, 서원아?
아.
응, 돼지랑 토끼랑 다람쥐까지만 말했잖아. 서원이 졸리지? 서원이 잠을 안 자서 졸리지? 응.
잠 많이 안 잤어요.
아니, 이리 와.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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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미안해. 이거 더 데필걸. 암냠냠냠냠냠냠. 아주 그냥 따뜻한 거 좋아해가지고. 응?
언니, 아. 옴뇸뇸뇸뇸뇸뇸뇸. 옴뇸뇸뇸뇸뇸뇸.
빠. 아. 빠. 아. 혼자서 무슨 말을 하려고 이렇게 연습 중일까요?
엄마, 아빠.
응? 아이고 또.
엄마, 아파.
머리를 그렇게 쿵쿵쿵쿵 새벽에도 그렇고.
건조기 저거 아니 공기청정기 보고 웃어요. 바지 쓱 팬티 쓱 변기 위에 덜썩 응가자 끙끙 응가자 낑낑 똥이 뿌지직 오와 안 나왔다 땅. 아주 서원이 침이랑 밥이랑 다 범벅돼가지고 이제 죽이 돼버리지요.
아.
아, 맛있다. <laughs> 맛있다.
에이, 또 빨고, 또 빨고, 또 빨고, 또 빨고. 이게 다. 아이고, 공주. 너 이게, 아, 이래서 저기 다 먹는구나. 응? 아.
아, 잘 먹는다.
선아, 선아, 아. 아, 앞에 보세요. 앞에 보세요. 앞에 보세요.
맛없어.
아이고, 앞에 봐, 앞에 봐.
<laughs>
목소리 큰 거 보세요. 아.
아, 목소리 누가 이렇게 커요? 응? 우리는 힘이 센 일하는 차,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하는 차, 포크레인은 금삽으로 땅을 파는 일을 해요. 우리는 힘이 센 일하는 차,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하는 차. 아, 또 얼굴을 가만두지 못하죠.
아. 아이고.
아,
아, 아, 아.
이제 이래 안 벌려. 그만 먹자. 서원이 이만큼만 먹는데요. 다 먹었다 못하겠대요. 서원이 다 먹었다 하려면. 아, 다 먹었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직 다 먹었다 안 할 거야, 오늘은. 서원이 오늘은 다 먹었다 못해요. 알았지요? 응. 응, 다 먹었다 못해요. 서원이 오늘 다 못 먹었어요. 오늘 흐르는 게 반이었어요.
다 못 먹었어. 다 못 먹었어, 우리 서원이.
응가 냄새. 응가 냄새. 응가 닦아.
아니, 오줌에서도 응가 냄새가 나더라고.
옷은 어차피 바꿔 입어야겠다. 오늘. 얼굴 닦고. 얼굴? 얼굴 닦아요. 어메.
퓨레 먹일 거야? 아니면 뭔가 닦을 거야?
뭐 마음대로.
뭔가 더 있었을까? 지금 다 사왔을까?
아이고 시원하. 아이고 시원하. 에? 아이고 아이고. 아가. 언니 아빠 보세요. 아빠 보세요. 여기 다 해가지고. 아빠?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